이천이십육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모델을 놓고 연비와 가격, 유지비를 실제로 계산해보면서 하이브리드가 정말 이득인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스포티지를 구매하려는 소비자가 가장 마지막까지 고민하는 선택지는 대부분 같습니다. 바로 가솔린으로 갈 것인가, 하이브리드로 갈 것인가입니다. 하이브리드는 분명히 더 비쌉니다. 하지만 연비가 좋고 중고차 가격도 잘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대로 가솔린은 초기 가격이 저렴하고 구조가 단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감성이나 이미지가 아닌 숫자와 계산만으로 어느 쪽이 더 합리적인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여러분의 연간 주행거리와 차량 보유 기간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비교 전제 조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비교 대상은 스포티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과 스포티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트림과 옵션은 최대한 비슷하게 맞췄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연비는 공인 복합 연비를 기준으로 하되 실사용에 맞게 보수적으로 해석하겠습니다. 연료 가격은 휘발유 리터당 천칠백 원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이는 최근 몇 년간 평균에 가까운 보수적인 가정입니다. 이제 가장 먼저 차량 가격 차이부터 보겠습니다. 옵션을 비슷하게 맞췄을 경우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가솔린 대비 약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이 금액 차이가 모든 계산의 출발점입니다. 즉 하이브리드가 이득이 되려면 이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을 연비 절감과 감가 방어로 회수해야 합니다. 다음은 연비 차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스포티지 가솔린 모델의 공인 복합 연비는 약 십이 킬로미터 퍼 리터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공인 복합 연비는 약 십육 킬로미터 퍼 리터 수준입니다. 수치상으로 보면 하이브리드는 가솔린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연비가 더 좋습니다. 실제 주행에서는 도심 주행 비중이 높을수록 하이브리드의 연비 우위가 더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연간 주행거리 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연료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가솔린 모델의 경우 연간 연료 소모량은 약 천이백오십 리터입니다. 연간 연료비는 약 이백십이만 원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간 연료 소모량은 약 구백사십 리터입니다. 연간 연료비는 약 백육십만 원 수준입니다. 두 모델의 연간 연료비 차이는 약 오십이만 원입니다. 이 오십이만 원이 하이브리드의 가장 확실한 장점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이브리드는 유지비가 더 들지 않느냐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포티지 기준에서는 유지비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자동차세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두 배기량 일 점 육 기준으로 동일합니다. 엔진오일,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같은 소모품 비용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이브리드는 회생제동 덕분에 브레이크 마모가 더 적은 편입니다. 즉 유지비 차이는 사실상 연료비가 전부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제 손익분기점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연료비만 기준으로 한 단순 계산입니다. 차량 가격 차이를 약 오백오십만 원으로 잡고 연간 연료비 절감을 약 오십이만 원으로 계산하면 손익분기점은 약 십 년에서 십일 년 정도입니다. 이 계산만 보면 하이브리드는 단기적으로는 이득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계산에서 중요한 요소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 감가 차이입니다. 최근 중고차 시장의 흐름을 보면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같은 조건이라면 가솔린보다 하이브리드의 감가 방어가 더 좋은 편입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오 년 보유 기준으로 하이브리드는 가솔린 대비 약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더 높은 중고차 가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감가 차이를 반영해 보겠습니다. 초기 가격 차이를 오백오십만 원으로 잡고 중고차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더 회수한다고 가정하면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약 삼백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이 금액을 연료비 절감으로 다시 계산하면 손익분기점은 약 오 년에서 육 년 수준입니다. 이 계산이 실제 체감에 가장 가까운 현실적인 기준입니다. 이제 연간 주행거리에 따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간 주행거리가 일만 킬로미터 이하라면 연료비 절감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솔린이 더 합리적입니다. 연간 주행거리가 일만 오천 킬로미터 전후라면 손익분기점은 약 오 년에서 육 년입니다. 하이브리드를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연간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 이상이라면 손익분기점은 사 년 이하로 내려갑니다. 이 경우에는 하이브리드가 명확하게 유리합니다. 여기까지는 철저히 숫자로 계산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실제 구매자들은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합니다. 정체 구간에서의 정숙성입니다. 출퇴근 피로도가 확연히 줄어듭니다. 연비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이 부분은 숫자로 환산하기 어렵지만 체감 만족도에서는 분명한 차이를 만듭니다. 이제 최종 결론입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이득인 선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음 조건에 해당한다면 하이브리드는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연간 주행거리가 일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인 경우입니다. 차량을 오 년 이상 보유할 계획인 경우입니다. 정숙성과 연비를 중시하는 경우입니다. 반대로 주행거리가 짧고 삼 년에서 사 년 내 차량 교체를 고려한다면 가솔린이 더 현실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오래 탈수록 이득이 쌓이는 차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